안녕하세요. 수니다육앤 자매라꾸 화분입니다. 아, 이 슈퍼클론이요. 이렇게 작은 자구냐고요? 아니죠, 아니죠. 마음이 아픕니다. 얘가 어마어마하게 차 컸던 아이인데 이렇게 갑자기 다 물러나 그래가지고 갑자기 우수수 떨어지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작은 콩분에다가 자꾸 내가 제가 만든 콩분에다가 이렇게 조그만 거 남은 거 어, 가까이 이렇게 가까스로 남았어요. 그래서 얘만 지금 살려보려고 이렇게 여기다 심어놨습니다. 힘을 내게 여러분들 같이 응원하자고요. 요거 보고 새로 자구 사왔냐고들 그러는데 안타까워요. 속상하고요. <laughs> 아이고 참. 얘네들 이렇게 잘 자라고 있는데요. 오늘 휴일인데 한번 찍어 올려봅니다. 물이 조금 고파서 자글자글하네요. 그래도 조금 더 기다릴 거예요. 아이고, 이거 우리 쪼꼬미들 이거 어떡할까 몰라. 너무 이뻐요. 그쵸? 아, 정말 너무 이뻐. 이 콩분에다가, 작은 콩분에다가 이렇게 해놨거든요. 어, 너무 귀여워요. 색감도 예쁘고. 요거 괴마옥도 이렇게 잘 자라고 있어요. 나중에 예, 여기도 그렇고 이 괴마옥이 이렇게 잘 자라고 있네요. 그래서 이제 다음에는 한번 수형 좀 잡게끔 자 조그만하게 동그랗게 아래는 남겨놓, 남겨놓고 중간에 있는 것들, 작은 것들은 다 뽑아줄 생각이에요. 음, 예쁘게 어, 하게 잘라줘야죠. 그죠? 예쁘게 다듬어 가면서 키워야 되겠어요. 멋지게 한번 멋진 괴마옥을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laughs> 괴마옥들이 키워보면 키워볼수록 또 정이 가요. 처음에는 아유 뭐 저런 게 있나 그랬거든요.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어. 얘도 지금 뭐 칠렐레 팔렐레 여기저기 나오는데 이제 잘 다듬어서 수형을 만들어 가야 되겠죠? 어, 이렇게 만들어서 예쁘게 만들어서 한번 다음에 한번 또 찍어 보려게요. 음, 어, 우리 집 아이들이 이렇게 여름 장마 기간에도 아까 그거 슈퍼클론 갸가 지금 물러서 갸만 지금 혼자 그렇게 돼 있고요. 다 잘들 있어요. 복랑이도 지금 꽃대를 잘라줘 버렸고요. 꽃이 다 피고 지고 예쁜 아이들. 아유, 이 담시는 계속 꽃이 피고 치고 지고 피고 예뻐요. 색감도 너무 예뻐요. 분홍이. 유다도 건강하게 잘 있고요. 이 판지 뭔지는 이거 어떡하면 몰라. 이거 어떻게 자라는지를 모르겠어요. 저는 이게. <laughs> 아우 세상에 얘는 이야, 요거 너무 색감이 어머머머 몰랐네. 처음 봤네. 와, 이렇게 물이 고프니까 그러니까 야, 색감을 곱게 물들이려면 물을 조금 굶겨야 되겠어요. 너무 이뻐요. 지금 얘가 조금 말랑말랑 하거든요, 살짝. 그런데 색감이 요렇게 이쁘게 들었네. 어머나 세상에 웬일이야. 아우 이뻐라. 아, 조금 더 기다려라. 물 좀 줄게. 조금 더. <laughs> 어, 얘들, 얘네들은 이렇게 돼 있는데 그 밑에 있는 게 세상에 그렇게 이쁘게 돼 있네요. 음, 물을 조금 더 줬어야 되는데 덜 줬더니 이렇게 이쁘게 들어요. 어머나 세상에. 야, 요거는 진짜 너무 예쁘네요. 아우, 이게 지금 잘 표현이 안 되는데 정말 빨갛게. 와, 어떻게 해야 예쁠까? 아우, 너무 예쁜데. <laughs> 야, 정말 세상에 깜짝 놀랐네. 너무 예뻐서요. 나나우쿠미니도 이렇게 이쁘게 잘 자라고 있어요. 그죠? 나나우쿠미니들은 다 집집마다 다 있을 거예요. 아마. 너무 이쁘죠? 그죠? 아, 천탑이 정말로 이게 꽃이에요. 하얀 게 꽃이 뾰족뾰족뾰족 탑을 쌓아 올린 듯이 올리고 꽃도 피우고 있어요. 정말로 신기한 게 우리 다육의 세계죠. <laughs> 너무 이뻐. 아, 우리 치와 금도 지금 물이 고파가지고 약간 아직까지는 그냥 견딜만 한가 봐요. 이 후레뉴들은 이거 어떨 건지 몰라. 다 퍼랭이가 됐어요. 완전히 퍼랭이. 와, 완전히 퍼랭이네. 그래도 건강하게만 있으면 고마운 거죠. 어. 어머나, 얘 큐비오 크리스토 얘도 색이 물이 다 빠져버렸네. 참 예쁘게 이 철화도 예쁘게 물이 보라로 들어있었는데 완전히 다 빠졌네요. 아유 세상에. 이 황홀한 연꽃은 여전히 예쁘고요. 아, 너무 예쁘게 잘 크고 있습니다. 조금만 더 힘내서 버티거라 얘들아. <laughs> 아, 정말 예쁜 애들 많죠. 귀엽고. 우리 춥수철화도 이렇게 색감이 예쁘고요. 변함없이. 저쪽에 있는 것도 얘도 얘는 조금 색이 좀 덜하네요. 그죠? 어, 제가 더 예쁜 것 같으니 색감이 다 같은 곳에 있어도 약간씩의 차이가 있나 봐요. 음. 시트리나도 이렇게 시크리나인가 시트리나인가? 아우, <laughs> 이름도 정말 비슷한 애들이 너무 많아가지고. 음. 음, 이 루다들도 봐요. 얼마나 예뻐. 아, 너무 예쁘죠. 어. 세상에 이렇게 이쁠 수가 있어요, 아이들이. 이 월미인도 어머머 또 꽃대를 올리고 있네. 이거 여름에 힘든데. 아유 세상에 어쩔까.
아, 백해바이솔도 이렇게 물이 너무너무 고프구나. 조금 기다려라. 내가 물 한번 줄게. 아이고, 여러분들, 우리 구독자님들도 어, 아가들 잘 살피셔서 이제 장마가 끝자락으로 가는 것 같아요. 지금 오늘은 소강 상태인데 날씨가 엄청 뜨거워요, 갑자기. 그래서 조심들 하셔야 될 것 같고, 선풍기 잊지 말고 꼭 틀어주시고요. <clears throat> 물 관리 정말 신경 많이 쓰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세상에 러블리 로즈도 물이 다 빠져버렸네. 어쩌면 좋아. <laughs> 이제부터 또 물을 들여야 되겠네요. 그죠? 오늘도 즐거운 휴일 되시고요. 남은 시간 잘 재밌게 가족들과 함께 행복하시기 바랍니다. 사랑합니다. 수니다육앤 자매라꾸 화분이었습니다.